이번 편은 이도규의 손에 대한 분석편입니다. 최동수의 열 명의 천재 중 종건과 중구, 이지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초적으로 결투, 즉 싸움에 대한 천재 포지션을 가져간 인물 이도규. 그런 이도규의 왼손을 과연 누가 가져갔을까요? 간단하게 용의자를 추려본다면 총 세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인물은 이지훈, 두 번째 인물은 김기태, 세 번째 인물은 새로운 인물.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부분들은 누가, 언제, 어떻게, 왜 이도규의 왼손을 결손시켰냐라는 부분입니다. 육하 원칙의 사례 중 네 가지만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서 알 수 있는 추측, 근거는 바로 언제라는 것인데, 이도규는 과거 최동수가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을 만들기 전 초창기 멤버인 종건과 중구, 그리고 이지훈, 유진까지 있는 상황에서 유진이 일 회의 이름을 정하던 시기였고, 종건과 중구는 한신우에게서 막 빅딜을 정리하고 사 대 크루를 만들던 시점이었습니다. 그 시점에 중구가 나타나 도규 아저씨는 한참 전에 잠든 것 같은데 라는 말로 최동수 옆에 짧은 머리를 한 인물이 바로 이도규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그가 팔짱을 끼고 자는 자세에서 튀어나온 손가락은 바로 그가 잃었던 왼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도규는 흰색의 의수를 착용하고 다녔으며, 만약 의수라면 그의 손가락은 흰색으로 보여야 할 텐데 해당 손가락은 확실히 살색으로 보이는 상황. 이 부분을 통해 이도규는 최동수가 종건을 만나고 본격적인 계획을 실행시키는 시점이기 때문에 과거 김갑룡과 야마자키파의 싸움에서도 이도규의 왼손은 건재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언제 왼손을 결손당했는지에 대한 떡밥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바로 중구와 싸울 때의 시점이었고, 왼손 결손이 되기 전 이도규를 알고 있던 중구조차 그가 의수를 끼고 있었던 것을 모르는 상태였으며, 그렇다면 누가 싸움의 천재 이도규의 손을 가져갔냐고 묻자 이도규는 삼 년쯤 됐겠다며 자신이 지왕으로 돌아가던 시절을 의미하곤 중구와 싸우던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 이도규가 말하는 지왕으로 돌아간 시절은 본인이 그저 과거 유성과 박만덕을 상대할 때 장난을 하는 것이 아닌 중구와 진지하게 싸우는 모습으로 돌아갔을 시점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 정도로 이도규가 모든 힘을 쏟아부어도 왼손이 결손됐을 정도의 힘이라면 삼 년 전 시점의 최강자를 의미하는 것. 삼 년 전 시점은 현재 작가님이 촬영편 시간 흐름 떡밥 실패로 이 년과 삼 년 그 사이로 예상을 하시면 되고, 이지훈이 육성재와 싸우던 그 시절 김기태가 곽지창을 초살낸 시점을 의미합니다.
김갑룡이 죽은 이후에 아무래도 이도규의 왼손이 결손된 것으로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 라는 시점은 파악이 된 상황에서 이젠 누가, 어떻게, 왜가 남아있는데 이 중에서 왜, 즉 이도규의 손을 결손시킨 이유는 아무래도 시점은 김갑룡이 죽은 이후 진실을 알기 위해 박진영을 찾으려고 이도규가 백호 인력소를 설립했듯 이도규는 김갑룡을 죽인 범인과 싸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동수와 비즈니스 관계로 활동을 하지만 박진영에겐 진심이었으며 김갑룡에 대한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 명백히 이도규는 그를 죽이지 않았고 오히려 친한 사이였음을 알 수 있었죠. 그렇게 삼 년 전 김갑룡이 죽은 이후 이도규는 자신의 두목이었던 김갑룡에 대한 범인은 그때 당시 종건조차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도규는 그 범인들과 싸우고 난 뒤 왼손이 결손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건 바로 누가, 어떻게인데 현재 김갑룡을 죽인 밝혀진 범인은 두 명, 이지훈과 김기태이며 이지훈이 본인 혼자서 그 괴물을 상대하지 않았다라는 언급과 킹슬레이어라는 오글거리는 닉네임을 달고 나온 김기태 역시 김갑룡을 잡은 언급이 확실한 상황. 그렇다면 두 명 중 한 명, 그게 아니라면 김기태와 이지훈의 수련은 그때 당시 싸움의 천재였던 이도규를 잡고 나서 강해진 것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 누가를 먼저 특정하기 전 어떻게 라는 부분에서 이도규는 과거 자신이 느낀 벽에 대해 성요한한테 설명을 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성요한이 종건과 싸울 때 잠깐 이도규와 고기를 먹는 장면을 회상했는데 이도규는 성요한이 종건을 이길 확률은 희박하여 이건 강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자신만의 길을 걷는 사람은 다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애초에 김 부장조차 종건의 몸은 자신만의 길로 갈고 닦은 것을 알 정도이니 제자였던 종건의 잠재력을 이도규는 당연히 알고 있는 셈. 그렇게 그 길 위에 선 놈들은 차원이 다르다라는 말을 통해 자신만이 걸은 길에 대해 이도규가 마치 벽을 만난 것처럼 설명을 했었죠. 여기서 언급으로 알려진 자신만의 길을 걸은 인물들은 종건과 성요한, 김갑룡과 이지훈, 김부장 등이 있는데 김 부장은 성요한을 설명하면서 종건의 신체나 자신의 은사 등 자신만의 길을 갈고 닦으며 얻은 것들은 카피할 수가 없고 그게 여태껏 한 세대의 정점이 김갑룡이나 이지훈 같은 자들이었던 이유라고 했죠. 그렇게 언급된 인물 속 유일하게 용의자로 지목된 이지훈은 과거 장현과의 언급에서 장현이 주제도 모르고 이지훈과 싸우려고 덤벼들자 이지훈은 가볍게 그를 제압하고 조용히 그의 귀에 속삭이는데 그 말은 바로 자신이 이지훈임을 알리고 그리고 점점라는 의문의 말과 함께 장현은 소스라치게 놀라게 됩니다.
이지훈이 무슨 말을 했기에 장현이 저렇게 놀란 걸까요? 여기서 나올 언급은 바로 누가에 해당되며 추측이 되는 건 본인이 이도규의 왼손을 자른 범인일 때 이도규의 손을 자른 사람이 바로 나예요 라는 말이라면 충분히 앞 설명에서 내가 이지훈이라는 것을 밝히고 이도규의 손을 자른 사람이 나니까 네가 나를 상대할 실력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의미이기에 장현은 이도규의 제자이며 어릴 때부터 그를 알고 지낸 사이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놀란 모습으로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김기태가 범인이라면 뜬금없이 이도규의 손을 자른 사람은 김기태다, 혹은 자른 사람을 알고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글 맥락 순서가 성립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장현은 김기태의 존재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소스라치게 놀랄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때 당시 이지훈은 자신의 신분을 웬만하면 숨기고 있는 상태였으며 큰 리스크를 감수하고 장현에게 본인이 이지훈이라는 것을 밝히면서 그 다음 이도규의 손을 자른 인물은 바로 나다 라는 것을 통해 장현이 본인에게 덤비는 것을 막는 동시에 장현이 놀라는 모습으로 독자들에게 이도규의 왼손 결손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 성요한의 회상에서 자만기를 걸었던 인물들을 말한 이도규는 물론 김갑룡을 말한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자신의 왼손을 결손시킨 이지훈을 의미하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부터 이지훈은 현재 천재적인 면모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종건과 중구보다도 뛰어난 재능으로 수련을 하자마자 자신만의 길을 터득하여 일 세대를 통합할 정도의 실력이라면 이도규는 재능이 압도적인 인물에게 져서 저런 말에 언급을 한 것으로 보이죠. 만약 김기태였다면 최근 김기태가 보여준 모습을 봤을 때 절대 손 하나로 끝나지 않을 정도로 잔인한 연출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예 이도규를 죽이거나 만나지 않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애초부터 김기태는 각지창을 잡고 이지훈의 수련을 돕자마자 다시 멕시코로 향하는 떡밥이 나왔으니 말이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